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깽깽이풀. 작년에도 못 봤거든요. 국립수목원에 오니까 보게 되네요. 역시 갓 핀 애들이 좀 색깔이 진하죠? 아, 정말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개미가 엘라이오솜이 달린 열매를 물어나르면서 씨앗을 퍼뜨리는 열매죠? 아, 꽃이죠? 아, 이렇게 드문드문 지금 피어 있어요. 사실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아, 근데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예뻐서 얘를 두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살짝 꽃이 없는 쪽으로 살짝 돌아봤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아, 이제 나가야죠. 저기 지금 노루 복수초도 지금 한테 피어 있거든요. 진짜 예쁘네요. 자, 아, 이 신선한 이 노란 색감, 거기다 이파리 색깔하고 너무 조화롭죠? 요맘때 이 꽃들을 봐줘야 아, 봄이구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아유, 이쁜 것들 너무 예쁘네요. 자, 이렇게 드문드문 노란 복수초와 저 깽깽이풀 무더기, 요렇게 멀리서만 봐도 저 보랏빛이 아주 환하죠? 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아유, 제가 너무 좋아해서 여기를 떠나질 못하니까 같이 온 언니들은 여기 아열대 열대 식물원으로 들어갔어요. 전 여기 앉아서 어, 깽깽이 풀 좀 더 보다가 들어가려고요. 아, 정말 이 회색빛의 땅을 뚫고 정말 이렇게 어여쁜 애들이 피어난다는 게, 아, 봄은 정말 너무 감사한 계절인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을 만나야 비로소 봄이 오는 것 같아요. 저도 제 마음에도. 군데군데 이제 어, 산수유와 생강 꽃들이 노랗게 터지고 있고, 어, 나무들의 이제 푸른 물이 오르는 것이 살살 보여지고요. 어, 요런 그 신선한 색감들이 너무 좋은 때입니다.
햇살 좋을 때니까 숲 산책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아주 진한 향기를 풍기는 여기 마치 잎이 없는데 이렇게 꽃만 퐁퐁 나 있으니까 무슨 솜털이 퐁퐁 얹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주 아주 달콤한 냄새가 납니다. 희고 작은 꽃들이 원래 향기가 좋거든요. 미선나무들이네요. 미선나무들. 아우, 색깔 좀 보세요. 하얀 솜이 얹힌 것 같죠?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옆에는 와도 아주 향기가 마치 이제 그 선녀의 부채 같은 열매가 달린다고 해서 미선나무, 우리나라의 아주 자생식물원, 자생종이죠. 그래서 아주 들꽃을 사랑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 꽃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미선나무. 아, 정말 봄빛을 정말 환하게 만들어주네요. 아, 향기가 천국에 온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봄날에 아주 환한 이런 봄꽃들을 만날 수 있는 하루가 너무나 감사하네요. 야, 이 깽깽이 풀들을 하, 몇 년 만에 만나나요? 한 이 년 만에 만나나요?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네요. 모두에게 정말 좋은 봄이었으면 좋겠습니다.